자, 손뼉을 한번 쳐보세요. 손을 한번 만져보세요. 여러분은 버스를 기다릴 때 또는 은행이나 병원 창구에서 순번을 기다리실 때 무엇을 하며 기다리십니까? 오늘은 그런 틈새 시간을 활용해서 내 손에 놀라운 치유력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두 손을 한번 비벼 보세요. 세 개 비벼 보세요. 자, 손가락이 엇갈리도록 이렇게 비벼 보세요. 어떠십니까? 열이 나십니까? 자, 이렇게 손을 비벼 보면은 어떤 점이 좋을까요? 첫째, 혈액순환이 좋겠죠. 둘째, 체온이 올라갑니다. 셋째, 뭉친 근육이 풀립니다. 몸을 문지르게 되면은 혈액순환이 잘 됩니다. 또 문지르면 열이, 열이 나지요, 몸에. 몸에 열이 납니다. 체온이 올라갑니다. 세 번째로는 뭉친 근육이 풀립니다. 자, 우리 몸에 순환이 잘 안 되고 뭉치면은 통증이 생기고 병이 생깁니다. 순환이 안 되는 것이 바로 병입니다. 자, 이 손을 비빌 때 손을 문지르거나 비비면서 이게 누구 손입니까? 바로 내 손이잖아요. 문지르는 곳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문질러 보세요. 자, 손 비비기. 자, 손바닥을 먼저 비빕니다. 언제 하시라고요? 차를 기다리는 시간, 텔레비를 보는 시간, 창구 앞에서 대기하는 시간, 병원에서 진료를 기다리는 시간, 이런 틈새 시간에 내 몸을 문질러 주세요. 자, 손바닥을 문지릅니다. 먼저 손바닥을 문지르다가 그 다음 손가락도 이렇게 엇갈리게 끼워서 문질러 주세요.
그 다음 손등을 문질러 주세요. 손등 실제로 해보세요. 손을 교대하면서 문질러 주세요. 자, 손가락도 하나하나 문질러 주면 좋습니다. 손가락 하나하나 이렇게, 예, 문질러. 다 위로도 이렇게 잡아당기는 듯이 문질러 주기도 합니다. 엄지손가락부터 새끼손가락까지. 자, 병원 진료를 기다리는 동안에 가만히 있는 것보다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이렇게 손을 문질러 주면은 혈액순환이 아주 잘 되겠죠. 또 사랑하는 마음까지 담아서 이렇게 문질러 주면은 몸도 치유가 되고 우리 마음까지도 치유가 됩니다. 돈이 들지도 않지요. 다른 사람한테 방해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. 자, 오늘 일 번 문지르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손만 문지를 게 아니라 이 손에 오장육부가 다 있다고 하죠. 모든 오장육부, 우리 몸 전체에 관계되는 혈이 이 손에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손을 잘 문지르는 것은 우리 몸 전체의 순환을 도와줍니다. 또 손만 문지를 것이 아니라 세수하듯이 얼굴도 문질러 주세요. 또 귀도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손끝으로 머리도, 머릿속도 문질러 주시고. 이 사람 많은 데서는 좀 하기 곤란하겠죠. 틈나는 대로 틈새 운동을 해주세요. 목도 문질러 주시고 가슴, 배, 어깨, 팔, 허리, 다리, 발, 손뿐만 아니라 귀와 발에도 모든 우리 몸과 관련되는 혈이 있다고 그러죠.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문지르기, 내 손의 놀라운 치유력을 확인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인 문지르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내 몸만 문지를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, 사랑하는 내 가족도 이렇게 문질러주면 좋습니다. 어린아이들도 쓰다듬어 주면은 사랑의 손으로 부모님, 할머니가 쓰다듬어 주면은 그 아이들이 사랑을 먹고 건강하게 잘 자라잖아요. 나중에는 이제 손을 이렇게, 예, 전체를 감싸 안아서 이렇게 비벼줘도 좋습니다. 여러분, 내 손의 놀라운 치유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틈만 나면 내 손을 문질러 주세요. 손바닥을 문질러 주고 손가락도 엇갈리게 문질러 주고 손등도 문질러 주고, 자, 손가락도 하나하나 문질러 주고, 그 다음에 손가락을 이렇게 훑어주기도 하고, 손 전체를 감싸주어서 문질러주고, 팔을 문질러주고, 세수도 하고, 얼굴 귀도 문질러주고, 머리끝, 머릿속도 문질러주고, 목, 어깨, 가슴, 배, 허리, 엉덩이, 다리, 발, 온몸을 잘 문질러주면은 우리 몸의 건강에 좋겠습니까? 나쁘겠습니까? 틈나는 대로 실천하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